시발 별거 아니네, 슈.
영어 잘할 수 있어요.
<laughs>
해봐요. What can I get for you today?
그렇게 진 게 억울하나? 그러면 당연히 억울하지. 슈래, 프리는 죽여버려야 되니까요.
그리고 너도.
프레첼 맛있지?
맛있다.
심쿵 달달.
요 갑옷을 써봐. 그럼 넌 프리를 죽일 수 있어. 그건 바로 너의 이름은 레드아이지. 요 공구와 요 숲에서 너는 살아야 된다. 프리를 죽이려면. 자, 그길 위해서 내가 너한테 이런 갑옷을 주지. 조금만 기다려봐라. 요 병신 프리가 널 어떻게 해올지. 이걸 보라. 너의 레드아이의 갑옷이다. 이걸 받고 같이 해봐. 안 하면 널 죽여버릴 거야, 내가.
You only have chance to make it right yourself.
하고 말겠어. 나이스.